안녕하십니까, 고대감입니다. 반갑습니다.
최근에 전화 상담을 많이 하신다고 그랬는데요.
예,
전화 상담을 원래 안 하신다 그랬잖아요.
예, 예.
전화 상담은 어떤 경우에 하시는지.
급하다가 좀 해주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뭘 하시, 뭐, 뭐, 뭐 점사를 보시겠냐고 물어보면 그냥 부적이 효험이 있다고 하시던데 그럼 부적을 좀 붙여줄 수 있냐고 물어봅니다. 그러면 부적은 어떤 부분에서 사용하실 겁니까? 이러면 그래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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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부적을 적어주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부적도 붙여주고 또 뭐 이런 부분도 상담해주고 뭐 이제 그런 사례분들이 있는데, 그러고 뭐 아이고 고대감님 점사 어, 너무 잘 봤다고 어 뭐 삼십만 원도 붙여주고 그러 하시더라고. 너무 잘 봤다고.
어,
그래서 저도 이러시면 안 됩니다 하고 솔직히 기분 좋다 아닙니까?
네, 그렇죠.
그러니까. 그래서 나는 이제 그런 부분도 뭐 너무 그 뭐 상담도 전화 상담도 뭐 한 번씩 해줍니다.
음.
근데 웬만하면 근데 안 해주죠. 그냥 오시라고 하시지.
아, 한 번 찾아온 분들만 이제 전화 상담을 해주시.
예, 한 번씩 찾아온 사람도 해주시고, 그러면 이제 급하다 하면 이제 멀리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.
예.
예, 그런 분들은 이제 멀, 멀니까 좀 오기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럼 멀리 있는 분들은 제가 그냥 전화 상담을 한 번씩 해줍니다. 예, 예.
그러면 한 번도 고대감님 이 법당에 와서 점사를 안 보신 분은 전화 상담이 좀 힘든가요?
예, 웬만하면 좀 힘들지요. 오셔가지고 그 상담하셔야 그래도 좀 정확하지 않겠습니까? 그럼 전화 상담도 만족을 하시더라고. 다 맞다고 막 그래 말씀하시더래요. 그래가지고 그럼 저도 기분 좋잖아요. 그러니까 한 번씩 그래 해, 해주기도 하고 합니다. 처음에는 그냥 아예 그냥 차단을 시켰거든요. 지금은 이제 한 번씩 한 번씩 해줍니다. 제가 뭐 예를 들어서 그쪽이 뭐 지금 증상이 뭐 지금 뭐 이렇다, 집에도 그 집에서 방, 방구석에 바퀴가 있고 막 이런 부분 머리도 아프고 막 이랬잖아요. 그런, 그런 전화가 온단 말입니다. 이런 증상이 온다. 그러면 혹시 이사했어요? 하니까 이사했다더라고. 이제 그런 부분, 그런 사례. 안 그러면 또 뭐 예를 들어서 뇌졸중으로 갑자기 쓰러져 가지고 그 뭐 사무실 옮겨 가지고 이거 이사를 했지 했더만은, 그래서 뇌졸중으로 이제 또 저 그런 부분에서 그게 신기하다고, 너무 신기하다. 와, 어찌 그럴 수가 있노. 진짜 신이 있긴 있구나. 내가 말을 한 게 딱딱 맞거든요. 그러니까 요 사례, 어, 전화 상담 사례자들도 예, 이제 만족한다고 그 사람이 또 오시, 오시더라고요. 상담도 하고 한번 오시더라고. 한번 오시라니까. 예, 그런 어, 그런 분들도 많이 오셨습니다. 그래가지고도 상담하고, 예, 그런 부분도 많이 있었고. 그래, 요즘에는 그냥 웬만하면 손님들 찾아오시죠. 제 지인인데, 제 지인의 이제 애인인데 한번 그래 또 입금을 시키더라고. 그래 점사를 좀 봐주라고 내가 지금 서울에 있다, 있다고 하시더라고. 그래 해주는 게 정말 만족, 만족, 만족했다더라고요. 그냥 제 마음을 읽고 있다더라고. 지금 사태가 이 년 전에 어찌 됐고 이런 부분 있잖아요. 그게 왜 이렇게 이렇게 됐냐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됐다. 이런 말씀을 하시면 그러면 아 진짜 맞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럼 뭐 저는 잘 맞으니까 너무 조, 좋은 거죠. 말이죠. 뭐 무슨, 무슨 말인가 했지. 오신 분은 말고 그냥 전화 상담으로 해가지고 당신은 이 년 전에 돈이 나가도 나가야 되고 다 털어냈다. 그러고 내 입에서 니 간제 있다 이래 되는 거라. 예. 간제 있다. 간제수 있다. 간제 큰일 난다. 이랬더만은 자기도 그걸 느끼잖아요. 자기도 닭살이 돈다더라고. 고대감님 진짜 맞습니다. 제가 지금 간제가 있습니다. 그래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 그렇죠. 그게 내 입에서 우리 할아버지 말씀이죠. 탁 던지는 거라. 야, 니 간제 있대. 이래 하는 거라. 야. 그게 그게 할아버지가 이제 점사를 정확하게 또 해주시더라고. 나, 나도 한 번씩 닭살이, 닭살이 도는 거라. 야. 그런 식으로 해버리면. 또 한 분은 점사를 보러 오셨더라고.
예.
부부가 둘이 오셨더라고. 그래 보니까 이제 점을 치니까 상자야 하더라고요. 그게 상자라요, 나. 예, 남자분이 모시고 있다더라고.
아, 오,
그 내가 나도 모르게 손이 이리 가는 거라. 상자야. 그 상자 부른다 해서 저, 저 할배가 부르는 기라 실리가. 그랬더만은 자기가 이리저리 다 돌아다니 봐도 자기 진짜 성이 안 차는 거라. 예.
음,
무슨 말이지? 그래가지고 고대감님이 와 진짜로 그 한을 풀어준다 이기라 나한테. 그 할배는 상자란다 요쪽 상자라고 그날 하니까 앉자마자 그게 탁 놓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하다가 또 점을 치보이 벽에서 얼굴에 이제 딱 보이더라고.
오,
내가 딱 이 점을 보잖아. 딱 보, 보잖아요. 사람을 이제 보면 얼굴에서 글을 쓰대.
오,
이 글을 쓰더라고. 그래서 내가 이랬지. 지금 요 글을 쓰고 있는데 이 지금 글 씁니까? 내가 그랬어. 글 쓰고 있죠. 내라니까. 그래서 와, 고대감님 제가 제대로 온 것 같습니다. 그래 말씀하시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는 이제 손님들도 있었습니다. 이제 몬, 이제 단지를 모시고 있고 막 이제 하고 있는 거지요, 말대로. 근데 그는 그분은 이제 무슨 사업을 한다더라고. 그래 자기가 그 이제 이 자기가 취미겠죠. 이래 그림을 그린다더라고. 뭐 저는 이, 이걸 그 글씨인가 모르겠지만은 이걸 항상 그린다더라고. 이제 그래가지고 그쪽 할배는 문장 할배도 있고 그래 뭐 이제 산에서 도수를 받아 왔는데 왜 이걸 안 하십니까? 했더만 자기는 사업을 한다 하더라고. 모셔놨고. 그래서 저도 근데 너무 만족했다고 하시면서 그래 가셨습니다. 오늘은 전화 상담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